우리 전통 장석의 특징이라 하면 이 단조 기법이라는 거. 그러니까 두들겨서 제작하는 그 과정이 우리 전통 방식이라는 얘기지. 그러니까 두꺼운 재료를 가지고 두들겨서 단조를 시켜서 하나의 장석을 만들어내는 게 우리 전통 기법의 특징이지. 무게감도 있고. 물론 여러 장인들이 전국에 있겠지만은 그 장인들 간에 그 라이벌 의식을 갖는다 하면은 장인다운 게 아니지. 그러니까 오직 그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과 싸울 뿐이에요. 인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해. 인내라는 건 자기 자신과 싸울 뿐인 것. 참을성. 그리고 또한 손재주가 좀 있어야 되고, 손재주가 없으면 남이 1, 2년 할 걸 갖다 본인은 한 5년을 해도 잘 안 된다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적성에 맞아야 돼. 빨리 이루어지질 않는 거지. 이 현대 작가분들은 현대 쪽을 갖다 많이 아시는 거지, 디자인 쪽으로. 근데 우린 전통을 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지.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약간 차이점이라는 건 이해를 잘 못한다. 그렇지만은 이 작업을 하는 거에 의해서는 참 좋다고 봐. 왜냐? 과거에는 현대와 전통이 갈라져 있었어. 지금은 결합을 한다는 얘기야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작품을 함으로 해서 우리 전통 문화가 더욱 발전된다. 난 그렇게 생각해.